유튜브를 시작했다. 역병이 창궐한 세상에서 밖에 나가지 않고 방구석에서 뭘 할 수 있는지 생각해봤더니 역시 유튜브였다. 취미로 시작했지만 정신을 차려보니 내 손에 마이크가 있었다. 처음엔 일상을 찍어서 소소하게 운영하려고 했는데 뭐 이런 것도 또 저런 것도 찍었다. 이게 다 욕심이다. 어쩌면 나는 본투비 관종일지도 모른다. 난 유튜브를 정말 많이 본다. 이번 주 일평균 시청 시간이 다섯 시간 삼십팔 분. 이게 지난주 대비 삼십 퍼센트 줄어든 수치니까 지난주에는 하루 평균 여덟 시간 유튜브를 시청했다. 이렇게 영상을 보기만 하던 내가 영상을 직접 만드는 게 아직은 어색하다. 종종 이유 없이 사진첩을 본다. 역시 남는 건 사진이지 하면서 보고 있는데 문득 사진 말고 영상을 남겨보고 싶었다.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가 만들었던 영상들을 보면 그때 그 기억이 선명해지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카메라를 들었다. 저 카메라를 드는 게 참 어렵다. 가슴 높이 이상으로 카메라를 올리면 수치심이 한계치를 넘어 터져버렸다. 하지만 요즘이 어떤 시대인가. 바야흐로 대유튜브 시대 아닌가. 다들 셀카도 잘 찍는 마당에 나라고 못할 건 없었다. 그렇게 수치심을 극복하고 영상을 찍었다. 그게 바로 이 영상이다. 조잡하고 워터마크도 거슬리고 비록 썩 마음에 드는 영상은 아니었지만 첫 영상이었기에 나도 모르게 가슴이 웅장해졌다.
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행동하는 것에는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다. 짝사랑하는 그녀에게 먼저 공포영화를 보자고 말하는 것 같이 내 용기가 만든 작은 날갯짓이 그녀의 손을 잡을 수 있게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니까 나는 일단 행동하고 본다. 물론 그 덕에 개고생도 많이 한다. 하지만 개고생이 다 썰이 될 테니까. 나이 들어서 썰 풀 게 많아져서 좋다. 힘들어도 노쉬발 킵고잉이다. 그렇다고 포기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다. 끝까지 버티고 살아남는 것이 미덕인 세상에서 잠시 손에 쥔 것을 내려놓고 주위를 둘러보는 것도 방법이다. 나도 잠시 내려놓고 쉬어갈 때 흔들리던 나침반의 방향을 맞췄다. 물론 이내 다시 달리기 시작하겠지만 물도 마시고 다리도 주물러줘야 더 오래 달릴 수 있지 않을까? 흔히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곤 하지만 나는 내가 했던 자전거 여행에 비유하고 싶다. 오늘 목표한 거리를 달려야 하지만 내가 해리포터의 트릴로니 교수처럼 예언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당장 출발한 지 십오 분 만에 펑크가 날지 힘들어서 쓰러진 후 네 시간 뒤 깨어날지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다. 멋진 풍경이 있으면 잠시 멈춰도 보고, 맛집이 있으면 잠시 경로를 벗어나 먹어보고, 머물고 싶은 곳이 있으면 하루 더 머물러보고, 이런 것들이 진짜 여행의 참맛이 아닐까? 한 번은 너무 지쳐서 땅만 보고 달리고 있는데 문득 뒤를 보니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 있었다. 뒤를 돌아보지 않았으면 분명 놓쳤을 아름다움이었다. 인생이란 긴 여행에서 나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이처럼 아름다운 순간을 놓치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